허? 눈은 알까? 호잇? 아, 세다이. 이거 일부러 샀는데. 좀 이길라고 샀는데 졌으면 굳이 살 필요가 없지. 이길 생각이 없었는데.
누가 먼저 맞을래?
할까? 잘 나왔네. 뭐 나오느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. 아이고, 또 전다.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. 그만 좀 던져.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.
먹잇감을 찾아.
퐁당퐁당. 운명의 방향이 정해졌어. 이것이 바로 진정한 퐁당퐁당인가? 퐁당되네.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게 퐁당퐁당하느냐?
먹잇감을 찾아서.
지금부터 아마 질 거예요. 어지간하면 계속. 왜냐면 약하거든. 와우. 아야.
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뿐.
완벽한 돈과 피. 역시. <laughs>
감.
선발자가 떠야 버틸 수 있는 건데 안 뜨고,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이성짜오가 있어야 돼. 이성짜오가 있냐 없냐가 큰 차이거든요. 이성짜오를 들었다! 그러면은 이게 정말 무난하게 버티면서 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고, 그래서 선발자를 받고 가라는 거예요. 이성짜오가 안 나오면 이제 쳐맞으면서 가야 되거든 그냥. 근데 이제 조금 봤을 때 짜오는 겹쳤지만 대장군은 겹치지 않은 듯한 느낌이 조금 나죠. 그럼 6에서 굴려가지고 대장군 나머지 애들을 최대한 맞추는 방향으로 틉니다.
먹잇감.
끝났다.
누가 먼저 맞을래?
결투가다.
좀 더 강력한 상대를.
결투짜오죠. 자, 결투짜오 7렙까지는 가고 좀 여기까지만 오면 이제 왜 이게 무서운지는 바로 알 수가 있지. 왜 이렇게 많이 빗나가냐. 이게 이제 아까 제가 선봉아리 잡는 덱으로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왜 선봉아리 잡는 덱으로 소개했는지를 이번 판에 여러분들이 보실 겁니다.
내가 상대하지.
거결이 약간의 탱과 약간의 딜을 다 올려주는 템이라고요. 무난하게 갈 때는 이게 제일 좋아요. 정말 얘가 세긴 한데 그렇다고 살살 녹아내리면 안 되는 애거든요. 근데 그 녹아내리지 않는 무언가를 요게 가지고 와요. 그 녹아내리지 않는 무언가, 약간의 탱, 그리고 딜이 세져야 흡혈을 세게 할 수 있는데 그것까지도 다 가져와. 그래서 가장 무난하게 갈 때는 이거 3개.
적을 쓰러뜨려라.
베어버려!
하다 하다가 이거 이렇게 쓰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걸로 했죠. 자, 결투가가 몇 놈 겹치나. 하나, 둘, 셋! 셋이 겹쳤습니다. 그럼 이거 뭐냐? 무조건 8이에요. 8 가서 8렙 조합발을 세울 생각을 해야지, 여기서 reroll 해가지고 뭐 가져갈 생각은 끝! 하면 안 돼. 내가 볼 때는. 이 정도만 겹치면 대부분의 덱을 무난하게 찢을 수 있습니다. 짜오 하나로. 좀 다르게. 씨발, 잠깐 쓸까? 괜찮을 것 같은데. 그지? 아무리 봐도 나쁘지 않은데? 죽으세요. 덤빌 생각하지 마라. 어설픈 결투가 덱 다 찢어주마. 제가 조합을 좀 생각하면서 가고 있는데
하려 들지 마라.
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. 뭐야?
저들이
호? 왜냐하면 다들 겹쳐서 7렙에서 뽑겠다고 7렙 reroll하고 있는 동안 나만 8렙 왔거든. 죽으셔야죠.
아, 이거 먹으면 제일 좋은데 결투가 애들이 많아가지고 못 먹을 것 같은데. 뒤졌다 너희 새끼들 이제. 너희 새끼들 다 뒤졌다! 난 간다 팔결투가! 자, 리신 나오면 끝났죠.
적을 쓰러뜨려라.
안 나오나? 애들이 리신은 지금 되게 쓰고 싶어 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이거 왜 하는 거야 대체? 여러분, 아지르 결투가 좀 좋은데 조합하기가 좀 애매한데 이렇게 조합하니까 좋네요.
아하. 그렇게 하겠다.
허. 그러니까 대장군 나와가지고, 아니 뭐야, 결투 짜오가 지금 겹쳐가지고 제가 reroll을 안 돌렸는데 되게 괜찮다. <laughs> 완성. 그리고 단단하니까 여기서 reroll 돌리면 되지 뭐. 무리할 필요 있나. reroll 돌리지 뭐. 얘 주고 그냥 자르반 나오면 좋지 뭐.
척결하리라.
오, 내 공속을 낮춰보고. <laughs> 씨발, 아 이거 미쳤나? <laughs> 오, 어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. 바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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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
척결하리라.
Reroll도 결국은 자르반이랑 신짜오 삼성을 노릴 수 있으면서 2, 3 코스트 전부 다 노릴 수는 있다. 내가 안 먹어서 그렇지 지금.
내 칼에 적을 쓰러뜨려라.
그죠? 그리고 삼성 자르반? 당연히 좋다. 이야,
그래서 이 약의 이름은 무엇이옵니까, 약사님?
이 약의 이름을 무엇이라 해야 할지 고민을 하고 있어. 전에 신짜오 삼성 안 찍고 결투가 쪽으로 쫙 가가지고 결국은 아지르로 조지는. 일단 reroll 돌리는 게 참 좋군요. 노릴 게 뻔해서.
넌 죽은 목숨.
결투가는 무조건 조율자, 신성, 선지자로 가야 된다는 편견을 버려. 결투가 대장군으로, 결투가 대장군 귀감. 폭주 비둘기 덱인데? 폭주 비둘기 덱? 자, 올라간다, 올라간다, 공속 올라간다. <laughs> 올라간다, 끝났다. 공성호다. 뭐하냐, 저리가. 뭐하니, 저리 가세요.
가라! 저쪽은 절대 못 이기겠는데? 뭔 덱이냐 너? 삼성? 모르가나? 일단 잠깐만 생각을 잘 해봅시다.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이걸로 모르가나 저격은 해야 돼요. 살고 싶으면. 그리고 모르가나고 <laughs> 나발이고 간다 슈퍼 비둘기! 999999999999999 당했다! 하지만 당했다.
없어요.
<laughs> 아 미친 못 죽여. 야 삼성 진짜 못 뽑으면 좀 골 아프겠는데 이거? 진짜 오직 신짜오. 아 미친!
전율을.
9! 안돼 도망갔어! 이 비겁한 녀석! 됐다 한번 빨공! 가라! 아지르! 안돼! 안돼 아지르야! 한 번 더! Airborne! 그래! Airborne! 아! 아지르의 승리다! 아! <laughs> 진짜로 못 만들었어. 나한테 오케이! 자! 짜오야! 믿는다! 죽여버려! 그래! 어디 건방지게 짜오한테 붙여놔 뒤질라고! 어디 신짜오한테 붙여 죽을라고 이 새끼가. 컷! 짜오 형 믿고 있었다고! 어이 어이!